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일월 십칠일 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에서 마지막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이후 유대인들과 논쟁이 이어집니다. 안식일을 범한 것과 하나님을 아버지라 하신 것을 가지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 유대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권한이 무엇인지 어제 묵상 본문을 통해 말씀하시고 오늘 묵상 본문을 통해 계속해서 예수님 자신에 대해 세례 요한이 증언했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음을 말씀하시며 그럼에도 유대인들이 믿지 않는 것을 비판하십니다. 먼저 본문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삼십 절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삼십일 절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삼십이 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삼십삼 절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삼십사 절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삼십오 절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삼십육 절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삼십칠 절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삼십팔 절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삼십구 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사십 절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사십일 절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사십이 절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사십삼 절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사십사 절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사십오 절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사십육 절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사십칠 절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가 어떤 분이신지를 여러 증언을 통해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살펴봅시다. 먼저 하나님의 증언입니다. 본문 삼십 절에서도 그리고 본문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서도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님에 대해 증언하고 계심을 밝히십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그의 뜻대로 심판하시며 그가 이루게 하셔서 역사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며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것이 참되시며 의로우십니다. 계속해서 세례 요한의 증언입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통해 세례 요한의 증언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전에 종교 지도자들이 보낸 사람들에게 자신은 빛이 아니라 빛에 대하여 증언하는 자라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선지자로 인정받은 요한의 증언을 빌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 빛이시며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이어서 성경 말씀의 증언입니다. 삼십구 절 말씀에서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하시면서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믿는다 하며 붙들었던 성경 말씀, 당시는 구약 말씀이 예수님에 대해 증언하는 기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 말씀은 영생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생이 예수님을 통해 주어진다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성경 말씀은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제 묵상 본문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구원자이시며 심판자시라는 것을 말씀하셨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이 하나님의 증언과 세례 요한의 증언과 성경 말씀의 증언을 통해 참됨을 확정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으며 살아갑시다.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갑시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써 예수님에 대해, 진리에 대해 증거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살펴봅시다. 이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왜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에 대한 증언이 이렇게도 많고 분명한데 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스스로 하나님을 잘 믿는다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도 잘 안다 생각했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트집을 잡았지만 세례 요한이 증언한 말씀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과 예수님의 모습은 너무나 달랐습니다. 그들이 기대한 메시아는 민족을 해방시킬 위대한 정치적 군사적 지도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유다 지파의 유력한 가문 출신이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누가 보아도 위대하고 강력한 인물이 메시아가 되어야 했습니다. 구약의 말씀을 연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다고 했지만 이처럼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메시아의 모습 안에 예수님을 비추어 보았던 것입니다. 이에 비추어 보면 예수님은 아니어도 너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면 행하실수록 그들은 더욱 예수님을 귀신에 사로잡힌 자라고 고발하며 핍박했던 것입니다. 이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비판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비판하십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않고 인간적인 영광을 구하고 있다고 비판하십니다. 그러시면서 그들이 존경하고 추종했던 모세가 오히려 그들을 하나님께 고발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겐 충격적인 말씀이었습니다. 자신들이 믿고 붙들었던 모든 것들을 뒤집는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시다. 본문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처럼 자신들의 기대와 바람을 이루기 위한 열심이면서 하나님 잘 믿는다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 잘 안다고 하면서 말씀의 본질에서 멀어져 있지는 않은지 돌아봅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오히려 분노하고 증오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처럼 우리도 말씀의 바른 가르침을 외면하면서 세상을 향해 분노와 증오, 비아냥거림만 드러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봅시다. 다시금 겸손하게 말씀 앞에서는 우리들 됩시다. 말씀의 가르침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통해 행하신 구원과 심판을 바르게 알게 하시고 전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잘 안다, 하나님 말씀 잘 안다 하지만 자기 중심적인 모습을 버리지 못해 예수님 따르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왜곡시키는 저희들은 아닙니까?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셔서 예수님 따르는 삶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 온전히 깨닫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나라가 직면한 여러 어려움들을 놓고 기도합시다. 코로나의 어려움 또한 여전한데 함께 잘 극복하려는 모습보다는 서로를 원망하고 비판하며 편가르는 모습을 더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이 나라의 이런 모습을 놓고 애통함으로 기도합시다. 위기를 극복하고 다툼과 분열이 회복되도록 기도하는 하루 됩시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